논잡초, 밭잡초, 화본과, 방동사니과, 광엽잡초 1년생, 다년생 이 한 가지 표로 알아보도록 할게요. 따라 한번 해보세요. 논잡초, 화본과, 1년생, 강피, 돌피, 물피, 강피, 돌피, 물피. 논잡초, 화본과, 다년생, 나도 겹풀, 나도 겹풀. 논잡초, 방동사니과 1년생, 알방동사니, 올챙이 고랑이. 논잡초, 방동사니과 다년생, 너도방사니, 올방개, 쇠털꼴, 매자기. 너도방사니, 올방개, 쇠털꼴, 매자기. 논잡초, 광엽잡초 1년생, 엮귀, 엮기바늘, 물달개비, 물옥잠, 곡정초, 사마귀풀, 자귀풀, 가막사리. 다시 한번 광엽잡초 1년생, 엮귀, 엮기바늘, 물달개비, 물옥잠, 곡정초, 사마귀풀, 자귀풀, 가막사리. 논잡초, 광엽잡초 다년생, 가래버풀 울미, 개구리밥, 좀개구리밥, 생이, 가래. 다시 한번 해볼까요? 논잡초, 화본과 1년생, 강피, 돌피, 물피, 강피, 돌피, 물피. 논잡초, 화본과 다년생, 나도 겹풀, 나도 겹풀. 논잡초, 방동사니과 1년생, 알방동사니, 올챙이 고랑이. 논잡초, 방동사니과 다년생, 너도방사니, 올방개, 쇠털꼴, 매자기. 너도방사니, 올방개, 쇠털꼴, 매자기. 논잡초, 광엽잡초 1년생, 엮귀, 엮기바늘, 물달개비, 물옥잠, 곡정초, 사마귀풀, 자귀풀, 가막사리. 다시 한번 광엽잡초 1년생, 엮귀, 엮기바늘, 물달개비, 물옥잠, 곡정초, 사마귀풀, 자귀풀, 가막사리. 논잡초, 광엽잡초 다년생, 가래버풀 울미, 개구리밥, 좀개구리밥, 생이, 가래. 밭잡초, 화본과, 방동사니과, 광엽잡초, 밭잡초, 화본과 1년생, 둑새풀, 바랭이, 강아지풀, 돌피, 개기장. 둑새풀, 바랭이, 강아지풀, 돌피, 개기장. 밭잡초, 화본과 다년생, 참새피 띠, 참새피 띠. 밭잡초, 방동사니과 1년생, 참방동사니, 금방동사니, 참방동사니, 금방동사니. 밭잡초, 방동사니과 다년생, 향부자, 향부자. 밭잡초, 광엽잡초 1년생, 냉이, 명아주, 망초, 냉이, 명아주, 망초. 엮기, 비름, 새비름, 엮기, 비름, 새비름, 개비름, 마디풀, 깨풀, 별꽃, 꽃다지. 냉이, 명아주, 망초, 엮기, 비름, 새비름, 개비름, 마디풀, 깨풀, 별꽃, 꽃다지. 밭잡초, 광엽잡초 다년생, 쑥, 쓴박이, 맥꽃, 쇠뜨기, 민들레, 토끼풀. 쑥, 쓴박이, 맥꽃, 쇠뜨기, 민들레, 토끼풀.
밭잡초, 화본과, 방동사니과, 광엽잡초, 밭잡초, 화본과 1년생. 둑새풀, 바랭이, 강아지풀, 돌피, 개기장. 둑새풀, 바랭이, 강아지풀, 돌피, 개기장. 밭잡초, 화본과 다년생. 참새피 띠, 참새피 띠. 밭잡초, 방동사니과 1년생. 참방동사니, 금방동사니. 참방동사니, 금방동사니. 밭잡초, 방동사니과 다년생. 향부자, 향부자. 밭잡초, 광엽잡초 1년생. 냉이 명아주 망초, 냉이 명아주 망초. 역귀 비름 새비름, 역귀 비름 새비름, 개비름, 마디풀, 깨풀, 별꽃, 꽃다지. 냉이 명아주 망초, 역귀 비름 새비름, 개비름, 마디풀, 깨풀, 별꽃, 꽃다지. 밭잡초, 광엽잡초, 다년생. 쑥, 순박이 맥꽃, 쇠뜨기 민들레 토끼풀. 쑥, 순박이 맥꽃, 쇠뜨기 민들레 토끼풀.